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임자일주 남자분의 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을유운을 만나 상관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상관이 용신이면 교육계, 예술계, 음악 인기업으로 발달하고 명성을 얻고 소기업자, 중기업자는 지략으로 이익을 도모하고 나쁜 일로는 사업자는 도난, 손재, 실물, 사기, 배임으로 부업에서 실패하고 해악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하고 빈혈이나 강간, 신경성 소화불량, 불면증을 겪거나 욕설, 능멸, 오만, 불손하고 무례한 상관과 거짓 변덕이 편인이 합하여 함정에 빠져 관형을 당하거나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당하거나 장모나 조모의 질병으로 어렵거나 상관이 기신이면 권모술수, 오만불선, 비열한 수단으로 이익을 도모하다 실패하고 악덕업자는 사회의 지탄을 받고 오락잡기 유흥에 탐닉하고 질병으로 가산 탕진하고 월주 편인은 반골정신으로 허영심이 많아 윗사람의 실패로 재난을 겪거나 또는 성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을유운을 만나 상관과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모친, 학문, 유산, 문서를 의미하는 정인이 상관을 극하여 오만불손과 방자함이 제압되어 윗사람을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두뇌로 학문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이 되거나 실직이나 질병 중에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직장을 다니고 병을 치료하고 좋은 일로는 교수가 강의하고 종교가가 설교하고 정치가가 웅변하고 음악가가 발표하고 문서 및 등기를 처리하고 상업력 선점 및 소기업을 하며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거나 나쁜 일로는 상관이 기신이면 타인과 충돌로 사업에 실패하고 월주 정인은 직장 분쟁이 있거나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에게 화를 내지 말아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정유운을 만나 정재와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변덕잡기, 나태 오락에서 근면성실 절약으로 발전하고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강하고 부업에서 이익을 얻고 예술 방면에 적합하며 나쁜 일로는 월주 정재는 직장을 자주 바꾸고 예술업에 종사하고 분명하나 사악하고 부부 이별수가 있으며 편인이 용신이면 사기로 재산 피해를 입고 나쁜 일로는 안정된 경제활동 중에 질병이나 사고로 고난을 겪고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구상하다 피해를 보고 좋은 집을 권태로 이사하여 피해를 보고 타인의 감언이설로 금전거래하다가 손해보고 배신으로 손해보고 소화기 질병으로 고생하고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정유운을 만나 정재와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현금을 문서로 교환하거나 부동산 취득이나 어음 할인을 하고 이권에 따른 인가허가에서 투자하고 정직, 성실, 근검 절약하며 부동산 매매, 담보대출, 금전 거래가 있거나 정인이 강하면 정재운에 재물로 경사가 있고 처의 내조가 크고 나쁜 일로는 직장이냐 학문이냐를 고민하고 처와 모친의 갈등으로 불화가 있고 이권에 따른 인가허가에서 투자하거나 월주 정재는 성공 직전에 좌절을 하고 상사에게 반항하고 이상주의를 추구하며 정인이 용신이면 정재운의 사망이나 중대한 사고를 겪거나 손재를 당하거나 파직을 겪거나 월주 정인은 야망은 크나 도중에 좌절하고 질병을 암시하고 비견이 있으면 흉이 복으로 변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기유운을 만나 정관과 편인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정부기관에서 인가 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거나 손재하거나 업무가 누락되어 지연되거나 딸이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질병이나 고통을 겪거나 나쁜 일로는 오락잡기를 탐하고 정관을 그릇되게 이용하여 명예를 잃고 권위가 손상되고 관공서 공직배경이 편인을 응원해주면 복이 화로 변하고 무리하게 취직하나 훗날 고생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정관은 직업을 자주 바꾸고 심신의 고통을 겪고 남을 돕다가 실패할 수 있고 월주 정인은 신용이 있어 출세하나 서두르다 실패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기유운을 만나 정관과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성실히 책무를 다하여 윗사람의 신임을 받고 승진시험에 합격하고 공공기관에서 자격을 인정받아 수의계약을 하고 모친의 정성으로 시험에 합격하고 고시에 합격하고 월주 정관은 크게 발달하고 계획이 순조롭고 학생은 공부를 열심히 하여 진학하고 고시에 합격하고 관직에 나가고 딸이 시험에 합격하고 착시를 하고 관인 사업에서 인가나 허가증을 얻고 딸이 명의로 재산을 등기하고 월주 정인은 처음에 고생하나 결국 성공하고 취미 방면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유아에게는 질병이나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신유운을 만나 정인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인성이 용신이면 지략 기회를 갖고 기술과 지혜로 장사하고 또는 천재지변의 불순한 상황이나 오락잡기에 빠지다가 공부에 열중하고 배신으로 곤궁한 사업가는 유산 모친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하고 문서 업무가 바르게 되고 윗사람의 사랑을 받고 나쁜 일로는 인성 혼자분의 운임으로 생모의 유고를 의미할 수 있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본인의 질병으로 입원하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고 식신이 용신이면 편인운에 실직하고 질병이나 파산이나 부진을 겪거나 나쁜 일로는 인성이 용신이 아니면 진리, 도덕, 윤리에 순종하던 사람이 권태, 불안, 산만으로 오락잡기에 빠지거나 인성 혼잡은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하나 역마, 육해, 겁살의 편인은 흉이 복으로 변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신유운을 만나 정인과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학문, 문서, 유산, 윗사람인 정인으로 문장과 권세에서 이름을 날리고 연구논문, 웅변, 연설, 강의에서 명성을 얻고 모성이 극진하고 나쁜 일로는 재성이 용신이면 인성으로 재가 손실되고 사기를 당하고 상관이 용신이면 인성으로 가산, 탕진, 투옥, 재난, 불상사를 겪거나 월주 정인은 자기 과신령으로 남과 충돌하고 잦은 이직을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계유운을 만나 겁재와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가 용신이면 여행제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 발전하고 재산을 일으키고 나쁜 일로는 편인을 키움으로 정도를 지키지 못하고 재물 부족이나 사기를 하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기술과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하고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고 변태적 질병을 겪고 예술계통으로 성공하나 변덕 방탕하면 패가 망신하고 겁재로 정처와 직장을 극함으로 나쁘고 돌발사고나 재난으로 또는 사기로 건강을 잃고 상처하거나 금전 대부 문제로 사기를 당하거나 계가 깨져 가정 파탄을 겪거나 여성으로 배신 사기를 당하여 손재하거나 여행제가 부친의 재산을 분탈하거나 재산 분쟁, 궤변, 불의의 난을 당하거나 여형제나 외삼촌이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거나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하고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으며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고 재성과 관성이 있으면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이 계유운을 만나 겁재와 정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재성이 많으면 겁재와 함께 재산을 일으키고 사원의 도움으로 회사를 확장하고 월주 정인은 남의 뒤를 봐주고 이익을 보고 평생 편안하고 나쁜 일로는 모친이 여동생을 갖거나 유산 분배로 소송을 하거나 시험이나 인가 허가에서 경쟁이 심하고 월주 정인은 남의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보고 과감한 고집이나 행동으로 아내를 극하고 나쁜 일로는 인성이 많으면 겁재의 투지력, 추진력이 지나쳐 사사건건 문제가 발생하고 부도나 처의 질병이나 수술이나 돌발사고로 재산이 흩어지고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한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임자일주 남자분에게 을유정유 기유신유 계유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